안녕하세요, 오민정입니다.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찐 최신 문제 십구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옥내 소화전의 방수구 두 개를 동시에 개방했습니다. 그때 방수압력을 측정을 했는데 측정된 방수압력 값으로서 적법하지 않은 것을 골라보랍니다. 자, 우리 옥내 소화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암기해 주셨어야 됩니다. 첫 번째는요, 방수량이고요. 두 번째는 방수압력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방수압력. 자, 우리 방수량은요, 일 분당 백삼십 리터 이상, 그쵸, 방수되어야 됐었죠. 방수량은 백삼십 리터 per minute이다. 일 분당 우리 물이 나오는 리터량이 백삼십 리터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말이고, 방수 압력은요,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이상, 영 점 칠 메가파스칼 이하여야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 보기를 보니까요, 첫 번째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이상이 아니네요. 따라서 일 번이 적법하지 않은 것이고요. 영 점 일팔은 영 점 일칠 이상 맞죠? 영 점 이도 맞습니다. 영 점 칠 메가파스칼은 영 점 칠 메가파스칼 이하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당연히 맞아요. 이 두 가지 수치는 기본적으로 꼭 암기해 주셨어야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찐 십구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